오늘도 갈라디아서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조금 있으면 이제 성령의 열매 그 말씀 부분이 나오는데요. 기대하심으로 같이 계속 암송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5장 18절 오늘 같이 암송할 거고 16절부터 복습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17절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하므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하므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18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가 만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네, 마지막 마디입니다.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처음부터 합니다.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갈라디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아멘. 그래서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닿으십니까? 저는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인데요. 예, 율법 아래에 있다. 그럼 율법이 또 안 좋다는 이야기인가? 예, 그게 아닌 거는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성령의 인도 위에는 계속 육체의 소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율법이 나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이 죄인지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법을 어기는 게 범죄니까요. 예, 그게 바로 죄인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법을 어기는 게 범죄고, 그것이 그런 영적인 그런 죄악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 율법을 통해 알 수 있는데, 그 율법을 통해서 크게 이 죄다, 이 범죄다 이야기할 수 있는 게 그 성경 이야기하는 그런 율법을 말하는 건 죄는 탐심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육체의 소욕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좀 성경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이 탐욕스럽고, 그리고 그것이 죄악의 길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율법을 통해서인데, 그러면 그 우리가 탐심의 길, 정말 그런 죄의 길로 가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냐는 겁니다.
예, 바로 성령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면, 왜냐하면 그 탐심에서 죄가 시작이 됐잖아요. 근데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탐심, 그 죄의 씨앗이 되는 탐심이 어떤 행동의 출발점이 되나요? 아니면 성령의 감동이 행동의 출발점이 되나요? 그렇죠? 성령의 감동이 행동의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율법 아래, 율법의 심판 아래에 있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심판은 탐심에서 비롯된 행위에 대해서만 율법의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우리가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살아가기를 늘 소망하며 성령의 인도하심 받으며 오늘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